여러분, 구독은 무료입니다. 구독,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한남점 김태영입니다. 아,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아, 이천이십이 년식 헤리티지 클래식 일일사 모델이고요. 아, 색상은 White Sand Pearl 컬러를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판매되고 있는 헤리티지 클래식에서 아, 가장 이쁜 컬러로 평가를 받고 있는 바로 그 색상이고요. 아, 현재 한남점에 전시가 되어 있으니까 에, 실물을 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에, 한남점에 방문을 하시면 됩니다. 아, 헤리티지의 이십이 년식 판매 가격은 삼천구백구십만 원이죠. 아, 가격적으로 본다면 이제 사천만 원에 가까운 금액을 갖고 있는데, 아, 그 금액에는 이유가 있어요. 이 헤리티지가 갖고 있는 기본적인 옵션이 아, 굉장히 좋기 때문인데요. 순정으로 달려있는 아, 큼지막한 윈드스크린과 그리고 헤드라이트와 안개등이 전부 엘이디로 되어 있는데 역시 기본으로 제공이 되면서 아, 현재 할리데이비슨에서 가장 많은 배기량을 가지고 있는 아, 천팔백 씨씨의 엔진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아, 보통 이제 투어링에만 달려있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기본으로 제공이 됩니다. 그뿐만 아니고요. 지금 보시는 두 개의 가죽으로 된 이제 새들백이 기본으로 제공이 되는 사항들이 아, 굉장히 이제 고급적인, 예, 고급스러운 아, 가죽 형태의 아, 보시는 것처럼 이제 스터드도 박혀 있기 때문에 아, 가장 클래식한 아, 할리데이비슨 모델이기 때문에 여러분께 추천을 드리고요. 이 모델의 구입을 원하시면 저에게 연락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